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연고티비 우디.
안녕하세요. 우섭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처음 보는 조합으로 오게 됐는데 사실 이제 직속 후배잖아요. 연세대 1대 그리고 연고티비까지. 우리가 여기를 왜 오게 됐죠?
4월 15일에 이제 교육청에서 28 수능 예시문항 드디어 나왔잖아요.
28 수능.
2022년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되는 이제 팀 공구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 이게.
야, 근데 좀 추억이 새록새록한 게 저가 이제 딱 15년도 교육 개정을 받게 된 첫 세대였어가지고 그때도 이제 한번 예시문항이 딱 올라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벌써 또 다른 예시문항이 올라오고 교육과정이 바뀐다라고 하니까 너무 궁금하네요. 자, 그럼 이제 28 수능은 뭐가 달라지는 거지?
일단 첫 번째로는 문이과 시대가 통합된다고 합니다.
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국어 영역이랑 수학 영역에서 선택 과목이 사라진다. 그러니까 이 선택 과목이 생긴 지도 얼마 안 됐는데 그게 다시 또 사라진다라고 하니까 좀 어떻게 문제가 나올지가 궁금해지네.
바로 없어지는구나. 그러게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사탐, 과탐이 역시 이제 선택 과목이 없어지고 이게 다 통합돼서 통합과 통합사회로 출제가 된대.
세상에. 일단은 나 지금 실업자가 된 느낌이야. <laughs> 과탐이 사라지면 나 큰일 나는데?
<laughs> 예, 이건 굉장히 충격적인데?
솔직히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러려니 했거든? 원래부터 있었던 기조니까. 근데 사탐, 과탐이 없어지고 통합과학이랑 통합사회로 시험을 본다는 건 좀 되게 신기하다. 그리고 이제 방금 전에 말했던 통합사회랑 통합과학이 25문항으로 40분을 본대.
오, 시간 관리를 이제 좀 다르게 해야겠네, 옛날이랑 다르게.
그러니까 이제 시간 관리를 또 새로 해야 되니까 어떻게 시험을 봐야 될지 좀 모르겠다. 네, 그래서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이제 국, 수, 과, 사 이렇게 네 과목이 좀 대격변이 일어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가지고 우리가 오늘 리뷰할 과목은 아무래도 이과다 보니까 과학이랑 수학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왜 국어는 왜 없지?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수학이랑 과학은 우리 이과들을 시키고 국어랑 사회를 문과 친구들한테 시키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반응이 좋으면 아마 2탄도 나올 수 있으니까 많이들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영상이 약간 지금 고1들 대상 약간 동생들 위주로 만들어진 영상이잖아. 그래서 고2, 고3 친구들이 아, 이건 나랑 관련 없는 일 아니다 하고 넘기지 말고 동생이나 주변 아는 지인들 있으면 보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시험의 형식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먼저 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 이제 형식이 달라지면은 그거에 따라 가지고 세팅해야 되는 뭐 풀이 루틴이나 그런 것도 많이 달라지고 그럴 거니까 그 점에 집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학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전체적인 총평 한번 해볼까? 어땠어, 이번 거?
일단 약간 풀 때 확통 같은 게 중간중간에 갑자기 뿅뿅 등장하는 거야.
<laughs>
내가 확통이 잘 기억이 안 나서 이거 뭐지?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나도 확통에서 좀 한두 개 정도 멈칫했던 것 같고 실제로 한 문제를 확통해서 틀려가지고 <laughs> 이제 확통을 원래 안 하던 사람이 풀면은 당황스러울 수도 있겠다. 근데 수원이나 수투는 솔직히 완전 비슷하게 나왔던 것 같아.
비슷했던 것 같아.
그럼 이렇게 수능이 선택 과목이 폐지되고 다 섞여 있잖아. 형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개인적으로 미적분이 없어진 게 아쉽다 해야 되나? 이제 수학의 꽃은 미적분이거든요, 사실은.
아,
이제 우리가 수원을 배우고 수투를 배우는 이유가 미적분을 하기 위해서인데, 근데 이렇게 미적분이 없어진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공부 부담은 많이 줄어들겠다?
미적분을 하기 위해서. 음,
그래서 이제 미적분을 원래 이과들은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시간 투자를 많이 했어야 됐는데 이제 그 시간 투자를 할 영역이 사라지는 거니까 애들이 그러면 더욱더 미친 듯이 수원, 수투, 확통을 하면은 변별이 좀 쉽지 않겠는데?
음.
라는 생각을 했어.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공부할 범위는 확통까지 들어와서 많아졌는데 깊이는 조금 얕아졌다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우리가 시험을 봐봤잖아. 수능이었으면 1컷이 몇 점 정도였을까? 재수생들까지 이제 들어와서 푼다라고 하면은 와, 애매하네. 93?
나도 한 92, 3 이 정도로 예상을 하는 게 뭐 실수해서 뭐 한두 개, 뭐 시간 없거나 이렇게 해서 틀려서 92, 93 정도에서 만들어질 것 같긴 해.
예시문항이 좀 쉽긴 했던 것 같아.
음,
그러면 이제 실제 수능에서는 28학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요 체제로 수능을 보는 거잖아. 수능에서는 이거보다 난이도가 어떨 것 같아?
그거는 이제 아무도 사실은 모르겠지?
<laughs> 맞지, 맞지.
근데 이거보단 어렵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 첫 해여가지고 막 무진장 어렵게 내진 않겠지만 이번 게 너무 쉬웠어가지고 솔직히 96도 잘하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 수학에서.
맞아. 음,
그러니까 그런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좀 난이도를 높이지 않을까 싶어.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수학을 풀어봤잖아. 한번 각자가 생각했을 때의 킬러 문항을 말해볼까?
음.
일단 나는 21번.
아, 근데 나는 21번 확통을 내가 안 풀었거든요, 제가.
<laughs> 확통이다.
<laughs> 그래서.
아, 근데 이게 풀면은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확통을 이제 오랜만 혹은 이제 처음 보는 입장에서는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킬러라고 하긴 했지만 절대적인 난이도 자체는 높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한 가지 이제 눈에 띄는 건 이게 배치가 옛날 배치로 돌아왔어.
아,
요새 그 수능은 1번부터 22번까지 이제 한 세트, 그리고 이제 23번부터 30번까지 한 세트여가지고 요새는 킬러가 뭐 15번이라든지 22번이라든지 안 그러면 29, 30번 이랬는데 옛날에는 1부터 21까지가 한 세트 느낌이고 그 다음 22부터 이제 30까지가 주관식이었어가지고 또 한 세트였단 말이죠.
아, 그럼. 뒤에서. 음,
그래서 옛날에는 21번, 29번, 30번이 킬러였는데 이번에 다시 또 보니까 21번까지 객관식, 22번부터 주관식 이렇게 나온 걸 봐선 옛날이랑 이제 킬러 문항의 배치가 비슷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저는 이제 수원수투 위주로 좀 풀었는데 28번 문제? 옛날에도 많이 나오는 어떤 그 함수의 그 미분 가능 그거를 보는 비슷한 문제긴 했는데 그래도 28번이 좀 그래도 생각을 좀 했었고 30번도 문제 아이디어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눈에 띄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 27번.
아,
이거 그 빈칸 채우기라고 하나?
아, 빈칸 이거 맞아요.
뭐라 하지? 빈칸 채우기가 다시 부활을 해가지고 빈칸 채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옛날에도 나왔었고 그리고 2학년도 수능 때 도형 문제로 나왔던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다시 나와가지고 반가웠고 그리고 그거 외에는 이제 형식은 그래도 나름 다 비슷했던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면 이제 우소비가 요런 체제의 수능을 가지고 수능을 28년도에 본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공부할 것 같아?
수원수투 이런 문제들은 그래도 기출이랑 거의 유사한 부분이 많단 말이야.
맞지, 맞지.
그래서 확 바뀌었다고 해서 기출 공부 뭐 안 해야지 이러기보다는 옛날 기출도 그리고 다시 뭐 다 공부를 해보는 게 난 괜찮을 것 같아.
이과 친구들, 그러니까 미적을 원래 선택하려던 친구들 입장에서는 공부량이 확 줄어든 거니까 그 줄어든 공부량을 다른 데다가 잘 배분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다.
음, 음, 다른데. 음.
네, 그러면 이제 통합과학으로 넘어와서 통합과학에 대한 총평을 해보자면?
굉장히 저도 모르겠는 문제가 많았거든요. 왜냐면 지구과학이 막 들어와가지고.
사실 이제 양심 고백을 하자면 통합과학을 열심히 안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살짝 좀 난이도가 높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이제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겹치는 내용도 많기도 했고 생명과학도 일부는 겹쳐가지고 적당히 이제 눈치와 재치를 활용해가지고 문제를 푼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결이 좀 이제 이전 교육과정과 많이 다르다라는 걸 확 느꼈어.
음, 약간 알아야 할 게 좀 되게 늘어났다고 해야 되나?
수학보다 훨씬 더. 맞아. 이것도 어떤 느낌이냐면 원래는 이제 진짜 한정된 지식을 바탕으로 이제 지하까지 뚫는 그런 <laughs> 느낌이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이제 거의 뭐 운동장만 해져가지고 이제 삽으로 팔 수 있을 정도의 깊이인 것 같은, 넓어졌는데 얕아졌다?
맞아. <laughs> 내려. 음, 넓어서 얇게.
근데 확실히 이 시험이 그러니까 생명과학 1, 뭐 화학 1 이런 친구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예시문항이라서 그런가 쉬워진 느낌이 있는데 벌써 쌓은 게 이제 평가원이 잘하는 게 쉬운 내용으로 문제를 어렵게 내는 걸 잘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충분히 어렵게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렵게 해가지고. 음,
오히려 더 괴랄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아무래도 넓다 보니까 지역적으로 평가를 냈을 때 약간 실수 같은 거 하면 이제 그런 것이 좀 갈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러면 형이 이렇게 풀어봤잖아.
어.
여기서 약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한 문제가 있었어.
나 한 가지 좀 충격받은 게 평가원은 그동안 낚시를 안 했던 것 같거든? 내 기억으로?
아, 그래?
근데 23번 풀어봤어? 이게 나 처음으로 평가원에서 낚시를 당해가지고 좀 충격이었어.
<laughs> 아,
이제 평가원은 웬만해서는 낚시를 안 해가지고 이제 실수만 안 한다든지 이제 내용을 똑바로 읽으면 이제 웬만해서는 맞추는데 얘가 이제 살짝 교묘하게 말장난을 해가지고 디귿선지를 좀 틀리게 낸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살짝 사탐스럽게 낚을 수도 있을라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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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그래도 얘네가 자료 해석 문제가 진짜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자료 해석이 많아지면 그거에 따라서 선지에서 해석을 물어볼 건데 이제 반은 맞고 반은 틀리게 낸다든지 안 그러면 거의 다 맞게 하는데 요거 하나 틀리게 낸다든지 하는 식으로 선지를 내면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네.
우섭이는 뭐 좀 헉하는 그런 문제들 없었어?
나는 이거 2번 문제가 약간 옛날에 뭐 궁금해서 뭐 만화책 찾아보거나 이런 데서 봤었고 이걸 배운 적은 없었거든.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이거를 약간 잘 몰랐어, 이거. 못 풀었어, 그래서.
아, 그치. 이게 좀 신기한 내용들이 많아가지고 그것들 잘 암기하고 그래야 될 것 같긴 하더라. 자, 이제 우리가 과탐을 풀어봤으니까 뭔가 킬러다 싶었던 문제가 있었을까?
킬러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일단 뭐 16번 문제 이런 거 이제 물리 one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유형인데 좀 그대로 거의 나와서 뭐 14번 같은 문제도 이게 쉬운 단원이거든.
16번.
화학에서 쉬운 단원인데 약간 자료 해석으로 문제를 약간 꼬아서 낸 느낌이 좀 들었어.
이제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아직 여기에서는 킬러라고 낼 만한 친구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야. 왜냐하면 이제 자료 해석이 어려웠던 것도 없고, 그리고 다 그냥 외웠냐 안 외웠냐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았던 것 같아서 지구과학은 괜찮았는데 생명과학에서 이제 킬러의 가능성을 본 문제는 얘 DNA.
음, 아,
이것도 이제 생투 쪽에서 있는 내용으로 알고 있는데 요 DNA 요쪽도 살짝 어렵게 낸다면은 좀 수학틱하게 어렵게 낼 수 있는 단원인 걸로 알아가지고 얘네들이 좀 더 더러워진다면은 좀 귀찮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거 외에는 생명과학도 솔직히 뭐 딱히 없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야.
맞아, 맞아. 음, 자, 그러면 이제 팀 08 이분들은 이제 <laughs> 만약에 재수를 하게 되면 완전 배웠던 거랑 다른 걸로 수능을 치는 거잖아.
어, 어, 그치.
이거에 대해서 약간 우리 토론을 좀 해볼까?
개인적으로 진짜 죽어도 못하겠다는 아닐 것 같아.
음,
근데 국영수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심지어 미적을 하던 친구들이라면 수학은 훨씬 쉬워졌어.
음,
그러니까 그 남는 시간을 과탐에다가 잘 슬기롭게 혹은 사탐에다가 슬기롭게 쓴다면 오히려 더 잘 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해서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지 않나 싶어.
음.
네, 자, 여기까지 이제 2028학년도 새로운 수능 문제 예시 문항을 한번 풀어봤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것이 탐구 쪽에선 변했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응원의 메시지를 항상 주고 싶네요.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원래 이제 재수를 절대 하면 안 되는 세대지 않을까라고 이제 08년생들을 생각했는데 오늘 시험을 풀어보니까 수학이 괜찮아서 재수를 이 정도면은 그래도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좀 이제 <laughs> 물론 안 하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아예 못할 짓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최대한 그냥 솔직하고 진중하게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저희가 아무것도 모르는 대학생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 점을 감안하고 영상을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체제가 많이 바뀌어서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이제 저와 우디 형 그리고 다른 크루원들이 계속 도움되는 영상 찍어드릴 테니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끝내볼까요?
네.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laughs> 안녕.
국어까지 우리한테 시켰다 생각해봐.
아, 그렇지, 그렇지. 다른 사람 시켜야지.
국어랑 사회를 이제 뭐 토리라든지 뭐 이제 <laughs> 결이라든지 이런 문과 친구들한테 시키면 되지 않을까.
<laughs>